네, 계속해서 또 성결대학교 보겠습니다. 성결대학교는 안양에 있습니다. 안양에 있는 안양대학교도 있죠. 안양대학교랑 성결대학교가 이제 종합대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등급 대 친구들이 합격을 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4등급에서 6등급 대 친구들까지 아마 추천 써보는 거를 이야기 듣게 될 수 있는 학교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저기 보시면은 모집 인원 80인데 예비순위 100까지 간다. 경쟁률이 5점, 실제로 보면 5점 몇인데 이게 지금 저는 올해 것만 보지만 만약에 계속 매년 좀 빠지는 인원들이 있다, 교과는. 그리고 여기 이 등급대 친구들이 쓰는 학교들의 교과는 특히 좀 인원들이 쭉쭉 빠진다. 쭉쭉 빠진다. 그러면 그 쭉쭉 빠졌을 때에 계속 꾸준히 아무래도 빠졌을 거거든요. 그러면 경쟁률이라든지 합격 가능성이 조금 더 기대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희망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안 되니까 어쨌든 지금 기준 70% 컷이라고 나와 있네요. 70%대 컷이 요렇다. 그러면은 담임 선생님께 우리가 듣는다면 4에서 5등급 친구들이 주로 들을 거고, 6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에 상향 지원으로 들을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 보니까 신학과라서 6등급 친구들한테까지는 얘기 안 하실 것 같네요. 학과가 그죠? 다 기독교 특수한 학과라서 일반적으로는 70%대까지 열으니까 4에서 5등급 대 친구들이 아마 쓰게 될 것 같다. 근데 여기도 이제 여기 성결대학교에서 산출하는 성적 방식이 있을 테니까 그 성적 산출 방식, 그냥 내가 막연하게 아, 나 4등급, 나 5등급인데 이렇게 하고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산출 방식에 따라서 내 등급이 달라진다. 그래서 꼭 학교마다의 내 내신 산출 방식을 적용했을 때 등급이 어떻게 되는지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 기준으로 우리가 4에서 4.5 친구들이 쓸 수 있는 학교가 되겠다라는 건데, 교과 우수니까 아무래도 4.5까지가 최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죠? 4등급 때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거. 그 다음에 창의적 인재 전형. 여기는 보면은 5등급대로 딱 바뀌었다. 확실히 교과랑 좀 다르죠. 교과는 4등급대 친구들이 안정 적정으로 써놓고 다른 데 쓰면은 합격하면은 선택해서 골라서 가는, 이렇게 해서 빠지는 거라면, 여기는 조금 성적이 자신 없는 아무래도 5등급대 친구들이 주를 이루는 전형인 것 같고, 그래서 5등급대 친구들은 아무래도 학종을 비슷한 학교들 써서 합격에 따른 유동이 크게 막 많은 그런 건 아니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
네. 그래서 여기 요렇기 때문에 우리가 학종이나 이런 뭐 면접이 있거나 그런 전형들에서 5등급 친구들이 가장 많이 또 듣게 될 대학교 중에 하나가 되겠다. 왜냐면 우리 수도권을 벗어나는 걸 생각 안 한, 제가 이제 인천이라서 그 지역 중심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도권이니까 네, 집에서 대부분 통학을 그래도 하는 걸 차라리 원하시거든요, 부모님들께서. 그리고 특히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집 떠나서 지방에 보내는 거를 되게 부담스러워하시는 부모님들 계시고, 네, 지방에서 생활이라든지 그런 게 네, 지원이 어려울 수도 있고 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물론 이제 국립대를 가서 뭐 기숙사라든지 그런 게 해결이 되면 좀 더 상황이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집에서 지내는 것과 떨어져 지내는 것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있으니까 네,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5등급 때 친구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듣게 될 대학 중에 하나가 성결대학교인데 안양에 있는 대학교니까 안양으로의 이런 통학이라든지 생활이 가능한 범위 내에 있는지 이런 것들도 고려하셔서 보셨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학과들이 요 정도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그래도 우리 아이가 갈 만한, 가서 재밌게 할 만한 학과가 있는가 그런 것들을 확인하셔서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학과가 막 세부적으로 많이 막 나눠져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학과에 대한 선택지가 엄청 많은 건 아니다 라는 거. 여기는 기독교 이제 학과들이 추가돼서 위에 더 있는 거고, 그래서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 네, 그렇다. 어문계열이랑 행정, 뭐 사회복지 이렇게 돼 있고, 유아교육은 조금 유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니까 유아교육이 조금 경쟁률도 그렇고, 네, 등급도 살짝 여기 등급 평균보다 살짝 위죠. 그래서 이런 학과들 중에서 네, 관심 있게 그래도 지원해서 가서 재밌게 들을 수 있을 만한 학과가 있는지도 살펴보시고 보시면 좋겠다. 이거는 실기 의소자라서 제가 이제 뭐 하는 거가 아닌데 여기가 영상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겠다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그 위에 전형들이라서 뭐 제가 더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원서 관련해서 뭐 바뀐 것들이라든지 그런 거 안내가 살짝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뭐 수시 모집 요강 자료도 올라와 있으니까 꼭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게 모집 단위 인원 이렇게 요거를 학부로 묶어서 이렇게 뽑나 봐요, 이번에 뽑을 때. 그래서 지원할 때 이 <clears throat> 학과 안에 어떤 학과가 있는지들을 확인을 하셔서 네, 지원할 때도 학과 꼭 확인하셔가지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자율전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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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뽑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새로 생겼대요. 원래 이렇게 안 했었는데 새로 생긴 건가 봐요. 그래서 네, 우리가 여기 지금 학교 내신컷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교과냐 학종이냐에 따라서 빠지는 인원이라든지 평균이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해 두시고선, 그래서 여름방학 이후에 원서 쓸 때 어떤 학과를 어떤 전형으로 쓸지를 미리 좀 염두에 두셨다가 다른 학교들 또 담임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신 학교들이랑도 비교를 해보고서 선택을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성결대학교니까 기독교 대학인데 종교적인 부분들 막 완전 싫어하거나 그런 게 아니면 집에서 가깝다면은 4년제니까 가실 수 있겠죠. 근데 다른 학교들에도 다 종교적 색채를 갖고 있는 학교들 사실 많이 있으니까 그 부분이 부담스러워서 대학을 안 가고 선택지로 생각 안 하고 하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현실적으로 이제 5등급 대 친구들이 쓰는 대학교가 수도권에서는 정해져 있으니 거기서 결국 다른 논술이라든지 이런 거를 안 한다면은 학종으로 쓸 수 있는 학교들이 거의 정해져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고려를 안 할 수 없는 학교이기 때문에 학과랑 경쟁률 이런 거 확인을 하시고, 현실적인 나의 집에서의 통학 여부, 생활권에 되는지 여부 이런 거 꼭 염두에 두셨다가 부모님들 가족회의를 통해서 학교 6개 수시카드 쓰실 때 잘 반영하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결대학교는 크게 모집 전형이 어쨌든 학종으로 이렇게 하는 거랑 교과 성적 우수로 뽑는 게 내신컷이 명확하게 나와 있어서 교과는 확실히 여기도 똑같이 예비순위가 많이 빠진다. 학종은 확실히 안 빠지고 5등급대 친구들이 나오고 교과는 4등급대까지가 적정인 것 같다라는 거 보시고 기억하셨다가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5등급 친구들이 여기 보면은 학종이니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쓰면 그럼 갈 수 있는 대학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보면은 지원자 83명 중에 예비가 8명까지잖아요. 그럼 플러스 18명, 18번째, 그러니까 지원자 중 18번째까지만 끊기고 뒤에는 다 떨어진 거다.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하면은 5등급 대 친구들이 요 평균 안에 꼭 들어간다고 해서 합격 가능성이 막 많다, 쓴 친구의 절반이 뽑힌다, 요런 느낌이 아닙니다. 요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요 대학들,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추천을 해주시는데 맞아요. 쓰는 건 맞아. 성적으로는 맞아. 근데 쭉쭉 안 빠져. 그러면 어설프게 그냥 다 써놓고 기다리는 수시카드 6개를 쓰는 것보다 그러면 어설프게 쓰는 거면 그거보다는 4개를 이렇게 쓴다라고 하면 한두 개는 좀 논술로 여러분들이 도전을 하고, 네, 수능이 싫으면 최저가 없는 논술, 약술형 논술이라도 도전을 해보시고선 입시를 마무리해야 좀 3년치의 활동에 대해서 네, 유종의 미를 거두는 도전을 하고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쓴다고 합격하는 건 아니다. 계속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담임 선생님이 추천해 주셨다고 해서 쓴다고 합격하는 거 아니다. 제가 남학생들 이제 학교를 말할 수 없지만 이제 그 세 군데 이제 학교 남고 이제 친구들을 했을 때 저는 논술을 좀 추천했었는데 수학을 그래도 잘 하는 친구들이었어서 한 명은 논술 추천했고 두 명은 네, 약술형 논술이라도 마지막으로 해보라 라고 했는데 뭐 전문대 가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본인들이 그걸 안 왔고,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추천해준 6개 대학을 썼는데 네, 다 떨어졌어요. 네, 다 떨어졌어. 셋 다. 그래서 전문대 갔거든요. 네. 그래서 담임 선생님의 추천을 받은 학교들은 어쨌든 우리가 주로 성적 플러스 선생님들 생기부도 봐주시겠지만 요즘에 이걸 맞춰서 이제 성적에 맞춰서 적정과 이제 안정인데, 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어쨌든 성적이 이 5초반이 안정이라고 해서 합격일 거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10명 8대 4인데 네. 그 친구들이 몰렸어. 그럼 반도 안 되게 합격을 하고 반 이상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 반에 들지 안 들지 어쨌든 미지수니까 그렇게 6개 애매하게 썼다가 6개 다 애매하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안정이라고 해서 쓰려면 확실한 안정을 써야 된다. 그죠? 학종으로 그래서 안정이 아니라 교과로 내 성적이 50% 컷 안에 들어오는 학교를 써야 안정이 되는 거다. 그러면 또 부모님들이 처음 더 낯선 대학교 이름들을 들어보게 되실 확률이 높은데 그거를 염두를 해두시고서 대입 상담을 받으시고 하셔야 된다. 네. 그래서 저는 들어본 대학을 어쨌든 갈 수 있는 전략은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 논술밖에 없으니 저는 논술로 6논술 쓰라는 입장이 아니라 5, 4에서 6, 7등급 친구들이 논술로 쓰는 대학들이 있는데 거기서 같은 등급 친구들끼리 경쟁하는 거니까 1, 2, 3등급 친구들 없이 비슷한 등급의 친구들끼리 경쟁하는 거니까 그거에 마지막 한 번 도전을 해봄직하지 않겠느냐, 그런 정도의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한 번 정도는 하고 마무리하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입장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도 학교에서 추천해 주신, 뭐 정보가 워낙 많으니까 요즘에는 예전과 다르게 그냥 추천받았다고 해서 그냥 쓰고 안 알아보시지 않겠지만, 네, 자녀와 이제 담임 선생님만 믿고 여전히 이제 다 일을 하시느라고 신경을 못 쓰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분들도 요즘 유튜브에 자료가 많으니까 꼭 보시고 이것만 보는 거 말고 그래서 몇 명이 추가까지 해서 합격을 했는지, 그래서 내가 최소한 그럼 등급이 안정이냐, 그러면 내가 안정으로 쓴다라는 건 늘 교과로 보고선 70% 기준 말고 50% 안에 들어오는지 내가 성적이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수시 6개 카드 잘 정리해 두셨다가 여름방학 때, 그러니까 기말 끝나고서부터는 어떤 방향이 됐든 여러분들이 잘 준비할 수 있게, 나 공부 안 할래 하고서 교과 학종 쓰고 땡 하고서 여름 기말 끝나자마자 놀아야지, 제발 이러지 말고 대학교 가서 어차피 영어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공부해야 되는데, 그죠? 최소한 영어 공부라도 하든지. 네, 그래서 무의미한 남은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잘 전략을 짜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